안녕하십니까, 카프로TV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현대 포터2 냉동탑차고요. 슈퍼캡 트윈컴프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손님께서 문의가 들어오셨는데 냉동탑차를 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본 차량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냉동탑차는 처음 만들어 보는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현대 포터2 냉동탑차 슈퍼캡 트윈컴프 모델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정탑 트윈컴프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동 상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내외관 상태도 깨끗하고요. 엔진 미션도 괜찮습니다. 판매 가격은 1,600만 원이고요. 상품번호 0417번으로 의뢰해 주시면 됩니다. 연식은 2019년 식이고요. 2019년 2월 등록됐습니다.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정도 탔고요. 경유 차량, 색상은 흰색입니다. 그러면 차량 내외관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면부 사진이고요. 측면, 그리고 후면, 후측면, 화물차지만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굉장히 사용감이 없어 보이죠? 그리고 다시 한번 보시고요. 시트 부분 깨끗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보시고요. 계기판 15만 킬로 주행거리 나오죠? 그 다음에 내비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후방 카메라 되겠죠? 후방 카메라 없으면 불편해서 운전 못합니다. 그리고 다시 차 외관 상태고요. 타이어 휠 상태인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탑 내부고요. 트윈 컴포가 장착된 정탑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자, 깨끗합니다. 자, 냉 온도 조절하는 거죠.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내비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사진인데도 조수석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오토미션 확인되고요. 차량 상태는 정말 깨끗한 것 같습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15만 킬로 탔는데 역시 연식이 짧아서 그런지 사용감이 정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 차량 성능 점검을 통해서 사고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차량은요. 자, 위로 올라가서 2019년 2월 등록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개인 차량이네요. 자, 그리고 사고 유무를 보면, 자, 교환 부위가 세 군데가 보이죠. 자, 우핸더, 본넷, 좌핸더. 여기까지는 단순 교환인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프론트 패널 부분입니다. 요거는 주요 굴곡 부분이기 때문에 요게 교환이 되면 사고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 차량은 사고 이력 있고 단순 수리도 있는 사고차입니다. 그 부분은 가격에 반영이 되어 있고요. 차량 상태는 괜찮습니다. 자, 차량 누유나 누수 상태 보면요. 미세 누유나 누유 없고요. 미세 누수나 누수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들어올 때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아마 이분이 관리를 굉장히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은 3월 13일 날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죠. 네, 차량 상태는 이렇고요. 본 차량의 신차 가격을 한번 제가 확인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본 차량 972-0417번 차량 출고가는 2,577만 원이고요. 기본가 2,324만 원에 옵션이 111만 원이 들어갔는데요. 온도 기록기 50만 원, 그 다음에 사이드 슬라이딩 도어가 16만 원, 그리고 온풍 시스템이 45만 원에서 111만 원, 111만 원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2,577만 원짜리 차량을요, 지금 1,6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차량으로 돌아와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현대 포터2 냉동탑차 슈퍼캡 트윈 컴프 차량이고요. 무사고라고는 돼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사고차입니다. 제가 초반에 설명을 잘못 드렸고요. 그리고 차량 내외관 깨끗하고요. 판매 가격은 1,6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상품 번호는 0417로 문의 주시고요. 2019년 2월 등록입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 탔습니다. 경유차고요. 내외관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깨끗하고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문의 주실 분은 전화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네, 차량 상태 괜찮아 보이니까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날이 따뜻해지니까 냉동탑차의 수요가 늘고 있어요. 자, 빨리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 카프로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